나는 이 탱크 좀 걱정이에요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사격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는데? 잠깐만. 그래도 탄간 때문에, 탄간이 길어서 조준은 다 되네요. 어, 오케이. 개량은 잘 넣은 것 같고, 명중 개량은 좀 빼도 될 듯? 조준 속도를 희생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얘가 기동 에임 때문에 조준 속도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러네, 얄똥벌레네. 아, 이러면 무서운데 여기 올만한 게 상대방 뭐 야에백 이쓰리뿐이 없는데 이러면 무섭네요 좀. 스탈린도 왔네. 수문장이 되긴 하지. 아, 문제는 안 오네. 음. 상대 이쓰리는 스팟이 떴고, 그죠? 좀 야에백두 대 안 보이고, 마우션 안 보이고, 스탈린은 요 앞에 있고. 이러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이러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만약에 상대방이 저 스탈린 뒤에 야에백이 같이 있다? 그러면은 우리 팀이 이득인 거야. 나는 여기 혼자 있고 상대방은 최소 두 명 이상 온 거니까. 아우를 막 죽으면 안 되는데. 이 아래쪽을 좀 밀었으면 좋겠는데. 여기 아래 밀만 하거든, 헤비 세 대면. 근데 이쓰리 하나 무서워서 지금 못 들어가네.
<laughs> 스탈린 다 뚫려요. <laughs> 이렇게 주포 들고 있으면 어쩔 건데. 어? 아저씨 이러고 있으면 어쩔 거라고. 해치도 안 보이잖아. 야이백 한 대 저기 있네. 와, 상대 야이백 씨 점프해가지고 레오 찝으로 만들었어. 저거 맞아? 이러면 이제 슬슬 무서운데? 야이백이 내려왔잖아요 지금. 이래서 아군들이 아래 라인을 빨리 밀었어야 된다는 거야. 여기를 아래 라인 밀고 여기 언덕을 장악해야 야이백이 이렇게 지나올 때 쏠 수 있거든. 안 돼요 스탈린. 아, 아. 아, 밑에 아군 헤비들이 제발 좀 빨리 뭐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여기 언덕을 장악을 해야 요렇게 쌓여요. 요렇게. 아이고 씨발. 야 그래, 여기 다 있다고 덩치들 지금. 야이백 둘에 스탈린 하나인 거잖아요. 그죠? 오 씨백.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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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 나 미안하다. 잘못했다 내가. 그만 쳐다볼래? 무서워 좀. 어? 아저씨 무섭다고 그렇게 쳐다보면. 와 씨.
야, 온다 얘네. 잠깐만. 어! 어! 어, 씨발! 어! 안 돼! 오호!
Fienden träffad. Den gick igenom pansaret. Bandet är skadat.
<laughs> 떼백라이트. 새끼야, 저리 가, 이씨.
Bandet gick av. Vi kan inte röra oss. Bandet är skadat. Vi lagar bandet. Nu kör vi! God verkan i målet.
뭐 야이백 밑으로 보이는 거 아니지? 오호!
Bra verkan. Fienden förstörd. Fienden träffad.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포탑, 뚫리지 않는 포탑이다.
God verkan i målet. Målet nedkämpat.
좋아요. 아까 야이백 어디로 튕긴 거냐 도대체? 경사발로 튕긴 것 같은데 차체에다가. 끝나고 봅시다 한번. 야이백 어디 맞았는지 궁금하네 나도. 성작이었는데. 아 근데 크란바겐 너무 느려지긴 했어요. 이게 너프 먹어가지고 애가 기동이 갔어. 오칠헤비보다 살짝 빨라.
원래 크란바겐 기동성이 오공비보다 좀 느렸잖아요. 그죠? 야, 너프 먹고 기동성이 갔어. 뭐 장갑이 바뀐 건 아니에요, 사실.
Fienden träffad. God verkan i målet. Fiendevagn förstörd.
호호. 크란바겐 장갑은 살아있어요, 아직. 근데 이제 기동성이 좀 박살이 났다. 주포 성능 약간이랑. 어, 일 급 능력자 육천이백 딜에 삼 킬, 순경 천칠십오네요. 이결 에이스를 안 주네. 아, 우선 크란바겐 세팅은 옛날이랑 비슷해요. 음, 환풍, 수직, 회전 달아야 돼요. 왜냐면은 기동의 힘이 좀 큰 편이기 때문에 옛날부터 수직 하나로는 안 잡혀요, 이게 잘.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뭐 수직을 포상이나 채권을 달고 이제 이 화력 슬롯에 회전을 넣는 거죠. 그러면 이제 기동의 힘이 더 꽉 조여지겠지. 그 다음에 환풍기는 솔직히 늘 거 없으니까 느는 거예요. 그런 느낌이고, 그 다음에 개량은 전지용량 현가장치 넣어주고 조금이라도 기동성을 올리기 위해서. 그 다음에 어, 이거 뺍시다. 음. 명중 관련 빼고요. 그 다음에 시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이거 거르고, 그 다음에 이거 조준 속도를 올려주는 거 개량, 이거는 필수로 하세요. 내구도가 살짝 깎이고 사격 후 조준원 크기가 커진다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어차피 이 친구가 탄간이 이 점 칠오 초예요. 탄간이 길기 때문에 필요가 없죠. 딱히 조준, 그 사격 후 조준원 사이즈가 딱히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에임이 다 쪼아집니다. 탄간 동안에, 이 점 칠오 초 동안에. 그래서 조준 속도를 올려서 초탄 명중률을 올리는 쪽으로 가자고요. 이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하면 쓸만하죠, 그래도.
와, 뭐야 이거? 해치 쏜 거였어 아까 처음에 얄백이. 와, 운 좋게 해치만 맞았네요. 관측 창만. 여기를 정확하게 쏜 얄백도 신기한데 나는? 좀만 아래 맞았으면은 딜 들어왔죠 이거? 관측 창만 뚫고 지나간 거예요. 밑에 그 해치가 맞은 게 아니라. 운 좋게도, 운이 좋게도. 음. 그 다음에 이거는 와, 차체에 맞았으면 뚫렸는데 운 좋게 포탑 아래 링 쪽으로 들어갔네. 야, 이것도 럭키인데? 그리고 제가 쏜 건 뭐 대부분 다 들어갔고요. 이거 좀 튀었네. 하부 쏜 건데 위아래로 튀었네 이거는. 크란바겐이 그래도 음, 디피엠은 괜찮은 편이에요. 클립치고. 그래서 딜만 잘 박아 넣을 수 있으면은 또 <laughs> 할만해지죠. 이제 단점이 성작 관통인데 음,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저 성작 관통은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볼 때. 자신의 단단한 포탑을 이용해서 좀 더 조준 시간을 오래 해서 어떻게든 약점을 때려야겠죠. 음. 아무튼 스웨덴 십 티어 지원 중전차 크란바겐이었고요.